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순복음 가족신문 십일월 십사일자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와 엔지오 굿피플이 함께하는 사랑의 희망박스 박싱데이가 올해로 십 년을 맞았습니다. 십일일 서울시청 다목적홀에서 개최된 이천이십일 사랑의 희망박스 박싱데이에는 이영훈 굿피플 이사장, 오세훈 서울시장, 최경배 굿피플 회장, 신범섭 장로회장, 김천수 장로회 운영부회장 등이 희망의 응원을 담아 이만 이천 개의 희망박스를 만들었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올해로 십 년째 맞는 행사에 대해 이만 이천 개의 희망박스를 가장 소외되고 어려운 분들에게 나눠드리게 됐다면서 이 귀한 사랑 나눔 행사에 굿피플뿐 아니라 서울시의 모든 분들이 힘을 합쳐주셨다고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희망박스 안에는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희망, 지금보다 나은 미래에 대한 꿈, 함께 살아가는 희망 공동체의 나눔 정신이라는 더 크고 귀한 가치가 담겨 있다며 모두가 힘들어하는 이때 나눔의 실천이 원상회복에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올해 사랑의 희망박스는 총 스무 가지의 식료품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홀몸 어르신과 미혼모, 저소득층, 장애인 등 취약계층에게 전달됩니다. 굿피플이 이천십이 년부터 현재까지 전달한 사랑의 희망박스는 이번 지원을 포함해 약 십구만 오천 상자로 금액은 백구십오억 원 상당입니다. 우리 교회는 위드 코로나 첫 주일인 칠 일을 예배 회복을 위한 총동원 주일로 드렸습니다. 십일월 일일부터 위드 코로나로 전환되면서 백신 접종 완료자만 모일 경우 인원 제한을 받지 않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교회도 모든 예배가 전면 회복됐습니다. 이날 성찬 예배로 드려져 예배 회복의 감격은 더욱 컸습니다. 주일 일 부부터 삼 부까지는 백신 접종을 완료한 성도들이 백 퍼센트 참여했고 사 부부터 칠 부 예배까지는 백신 접종 미완료자를 포함해 오십 퍼센트까지 성전에 입장해 예배드렸습니다. 이영훈 담임 목사는 십일월은 감사의 달이다. 일 년 구 개월 동안 코로나로 모든 것이 제한되고 위축되었는데 오늘 이렇게 예배가 회복되어 예배드릴 수 있게 됨을 감사드린다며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한편 건강상의 이유 등으로 백신 접종을 완료하지 못한 성도들은 부속성전과 기도처, 지성전, 직할성전을 찾았습니다. 교회학교 유년, 초등, 중등, 고등교구 현장 예배가 지난 삼월 이후 팔 개월 만에 재개됐습니다. 미취학 아동들로 구성된 새싹교구는 추후 상황에 따라 현장 예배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교회학교는 성전 수용 인원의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참석할 수 있게 안내했습니다. 또한 성전에 방문한 학생들을 위해 손소독과 발열 체크, 명부 작성과 지정 좌석제를 도입했고 예배 후에는 곧장 가정으로 귀가할 수 있도록 안내하며 방역 수칙을 철저히 준수했습니다.
제이십육 기 교회개척학교가 구 일 개강해 내년 일월까지 십 주간 교육이 진행됩니다. 개강 첫 순서로 세계선교센터 십일 층 공동회의실에서는 개척국장 백근배 목사의 사회와 기도, 이장균 부목사의 설교로 개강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장균 목사는 예배 후 교회 개척의 소명과 비전을 주제로 첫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이십육 기 교회개척학교 교육생은 총 네 명이며 교회개척 행정 실무, 개척 준비, 개척 현장의 이해, 목회 개발, 개척 사례 발표 등을 주제로 주 이 회 온라인 및 현장 강의에 참여하게 됩니다. 동작대교구가 구 일 육 교구 기도처에서 어려운 성도들에게 직접 담근 김치를 전달하는 동작 한 끼 김장편을 마련했습니다. 대교구장 김영권 목사를 비롯해 김태권 지구장 장로와 일 교구 재직들이 함께했습니다. 이날 대교구장 김형권 목사는 성도 가정을 방문해 김치를 전달하고 위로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이십육 일까지 총 여섯 차례 진행되며 동작대교구 열 개 교구와 동작성전이 함께합니다. 교역자들은 교구별로 두 가정을 선정해 총 백삼십이 가정에 김치 오 킬로그램씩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재단법인 한국기독교역사문화재단 이사장 이영훈 목사가 구 일 달개비에서 열린 이천이십일 년 제칠 차 이사회에 참석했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이날 이사회에서 한국기독교역사문화재단의 경과보고를 받고 기독역사문화관 진행사항에 대한 안건들을 논의했습니다. 이사들은 한국기독교역사문화관에 기독교 유물을 다양하게 전시할 수 있도록 기독교 연합기관과 전국의 교회에서 유물을 기증받기로 했습니다. 또한 역사문화관 건립에 대한 행정적 절차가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만전을 기하기로 했습니다. 순복음 가족신문 팔면에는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에서 러시안과 고려인 자녀를 위한 방과후 학교인 레오센터를 운영하는 형진성 센터장의 이야기가 실렸습니다. 우리 교회 선교사 출신인 형진성 센터장은 이십 년간 러시아 선교사로 활동했던 경험과 오 년 동안 에프엔티씨 선교훈련원감과 안산 다문화센터장을 맡았던 경험을 토대로 러시안 이주민 사역을 하게 됐습니다. 현재 러시안 아동을 대상으로 운영되고 있는 레오센터는 초등학교 입학을 준비하는 아이들부터 중학교 삼 학년까지 육십여 명의 학생이 다니고 있습니다. 형진성 선교사와 레오센터의 자세한 내용은 순복음 가족신문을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순복음 가족신문에 게재된 한 주간 우리 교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소식을 원하신다면 카카오톡 채널에서 순복음 가족신문을 추가해보세요. 시청해주신 성도 여러분 감사합니다. 순복음 가족신문 이민아 기자입니다.